차스퍼입니다. 현재 시간은 11월 6일 오후 2시 15분입니다. 자, 처음 방문하신 분들, 예, 구독, 좋아요 좀 부탁드릴게요. 자, 일단 이제 살펴볼 종목은 솔라입니다. 솔라. 예전에 뭐 이거 좀 언급을 좀 해드렸는데, 계속 매집하고 흔들고, 매집하고 흔들고, 예, 매집하고 흔들었죠. 그죠? 잠깐만요. 내려갈 때는 거래량이 없고, 그죠? 또 매집할 때는 거래량 터지고, 내려갈 때는 거래량 없고, 그리고 <laughs> 여기 또 매집할 때는 거래량 터지고, 내려갈 때는 거래량 없고. 자, 그래서 솔라는 계속 이게 변동성을 주면서 매집을 했죠. 예, 내려올 때도 N자 패턴으로 떨어지고 쌍바닥 잡고 슈팅. 여기서도 내려올 때 N자 패턴으로 떨어졌죠. 그리고 슈팅. 여기도 그렇습니다. 떨어지고 슈팅. 자, 크게 보면 일단 솔라는 여기를 계속 지지를 해줬다. 이탈시키지 않고. 그리고 저점을 계속 높였죠. 예, 요렇게. 자, 그리고 추세적으로 보면 요렇게 됩니다. 예, 요렇게 해서 지금 삼각수렴을 이제 돌파 한 상태죠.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뭐 <laughs> 아래로 내려갈 확률보다 위로 갈 확률이 높겠죠. 당연히 이제 뭐 이 자리는 저항 자리죠. 그죠? 단기적인 흔들림이 나올 수 있는 자리다. 이렇게 좀 보시고, 추가적인 뭐 상승은 당연한 거죠. 예, 당연하다. 지금 보시면 일봉상 21선을 돌파한 상태다. 이렇게 돌파. 이게 올라가다가 다시 retest가 나올 수 있어요. 예, 뭐 계속 가면 좋지만 그런 부분도 있다. 거래량도 지금 뭐 아주 양호하죠. 뭐 요만큼밖에 안 터졌는데 일단 추세는 돌파해 줬으니까 여기서 이격을 더 벌려주면 이제 더 좋은데 그거는 이제 얘가 어떻게 할지, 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얘는 이제 좋은데, 뭐 이제 21선 아래에 있는 애들도 있어요. 지금 얘는 이제 21선을 이제 돌파하는, 건드리는, 스택스 같은 건 이제 밑에 있잖아. 그죠? 21선의 밑에 있어. 그러니까 이런 애들은 뭐 완전히 이렇게 올라와서 안착하고 이렇게 가지 않는 이상은 올라왔다가 한번 눌렀다가 이렇게 갈 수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외바닥, 쌍바닥 잡고 움직일 수 있다. 그러니까 차트가 뭐 다 상승은 하고 있지만 좀 다르다. 조금씩. 예, 어떤 애는 21선 딱 위에 올라와 있는 애들, 이런 애들은 이제 뽑아가기가 좋겠죠. 예, 위로. 자, 일단은 근데 이런 거는 이제 그 각자 알아서 <laughs> 하시면 됩니다. <laughs> 이런 거. 저희는 이제 거의 주로 메이저 위주로만 하기 때문에 일단 뭐 단기 목표가는 뭐 여기 볼 수 있겠죠. 그죠? 그리고 박스에서 중심값 위로 이제 고개를 들었다. 이렇게 솔라에 대한 단기 분석 관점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광고인데, 영상 하단에 보시면은 더보기 누르시면 이렇게 유료 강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비트코인 투자 전략 강의가 있고, 예. 리플 온라인 특강 강의 영상이 있어요. 예. 이 비트코인 투자 전략은 월 단위로 월에 5만원 합니다. 일주일에 한 번씩 합니다. 예, 전체적인 어떤 시장 방향성이나 비트코인을 포함한 메이저 코인들 좀 다뤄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초보 투자자 분들 같은 경우는 예, 보시면은 도움이 된다. 이거 5만원 아끼려고 하지 마시고 참여하셔서 보시는 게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리플 가지고 계신 분들은 반드시 시청하시면 좋다. 이렇게 좀 마무리하고 안내해 드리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가실 때 구독 안 눌러 주신 분들, 예, 구독하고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